전 축구선수 송종국 딸 송지아 양의 근황이 공개됐다. 배우 박연수는 이십삼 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송지아 양 우아하게 후 불더니 그때부터 시작된 분식집 먹방 나 혼자 보기 아깝군 이라고 적고 사진을 게재했다. 사진에는 분식집에서 라면을 먹고 있는 송지아 양의 모습이 담겼다. 박연수는 라면, 쫄면, 군만두를 그닥 좋아하지 않는 아이인데 이 집만 가면 그릇을 깨끗하게 다 비우고 나온다 고 했다. 이어 마지막 군만두 하나까지 들고 나오면서 먹는 걸 보는데 너무 사랑스럽다 고 했다. 그러면서 살쪄라 더 쪄라 라고 덧붙였다. 박연수는 이천육 년 축구선수 송종국과 결혼해 일남 일녀를 뒀지만 이천십오 년 이혼했다. 이들 가족은 엠비씨 티비 예능 아빠, 어디가 이천십삼 이천십사에 출연해 인기를 얻었다. 딸 송지아는 프로골프 선수를, 아들 송지욱은 축구선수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.